하나님께서 순종을 위하여 처음에 사람에게 계시하신 법칙은 도덕법이었습니다. 이 도덕법은 십계명에 요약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셨고 그 율법에는 순종의 참된 원리와 실천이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참된 순종의 이행입니다. 십계명은 율법 중 가장 중요한 열 개의 계명이 아니라 율법 전체를 요약한 것입니다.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모든 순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십계명을 친히 두 돌판에 새겨주셨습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었습니다. 그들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율법을 접하지 못한 이방인들은 핑계할 수 있을까요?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속에도 양심이라는 율법을 새겨주셨습니다. 자연 만물은 하나님을 노래하는 책이며 모든 피조세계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. 그런데 인간은 타락한 본성으로 인해 그 책을 읽지 못합니다. 그러므로 율법을 가진 이스라엘도 양심의 법을 가진 이방인도 모두 도덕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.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습니다. 그러나 소망은 단 하나뿐입니다. 십계명으로 요약되는 도덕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루신 분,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불순종을 대신하여 완전한 순종을 이루셨기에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습니다.